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하이욜로 에듀케이션 정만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0년 과연 어떤 영업 포인트를 가지고 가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요, 각 월별로 주요 포인트 및 컨셉에 대해서 정리해 놨으니까요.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영업일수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도의 영업일수는 총 250일입니다. 12월로 나눴을 때요, 평균 20.8일로 저희가 매우 알차게 움직여야 되기도 합니다. 1월부터 20일, 2월 20일, 3월에 22일이고요. 거의 대부분이 20.8일인 21일 전후로 왔다 갔다 하니까요. 이런 영업일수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월별로 주요 포인트와 컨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월 주요 포인트는요, 신종상품 판매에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상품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새로운 상품에 대한 컨셉을 잘 알아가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재무 컨설팅에 대한 집중월입니다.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기 때문에요, 많은 사람들이 목표와 비전을 세우고 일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재무 컨설팅을 먼저 잡아주신다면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세 번째는 법령 변경 반영입니다. 보통 월초가 되면요, 바뀌는 내용들이 나오는 것처럼 연초에도 새로운 법령들로 인해서 많은 기준들이 변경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설 연휴에 대한 고객 이벤트까지 놓치지 않으신다면 핵심 포인트는 다 잡으셨다라고 봅니다. 자, 그럼 1월 주요 컨셉은 어떻게 가져가야 될까요? 뭐라 말할 필요 없겠죠? 바로 연간 백지 설계를 통한 재무 설계 컨설팅을 해주셔야 돼요. 또한 동절기 보장으로 화재와 상해가 있으니까요, 이런 내용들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표준 약관이 변경되고요, 신종 상품이 나오기 때문에 학습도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또한 설 연휴가요, 이번 2020년의 경우에는 1월 달에 신정과 구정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시기에요, S급 고객 차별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1분기 보너스. 일반 직장인들은요, 이때 설 상여, 연말정산이 바로 2월 달에 정산이 돼서 나오고요. 3월에는 승진이라는 매력이 있으니까요. 1분기 포인트 미리미리 준비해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그런 1분기 되시기 바랍니다.
자, 2월 포인트 한번 알아볼까요? 4일이 바로 입춘입니다. 입춘대길 고객맞이 봉사하셔야 되겠죠. 보통은 봄맞이 대청소가 좋겠습니다. 8일은요, 정월 대보름이 있습니다. 부럼과 오곡밥을 통해서 이슈 방문을 하신다면 크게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주요 컨셉은요, 봄맞이 대청소 청소용품, 그 다음에 부럼과 오곡밥의 정월 대보름, 그리고 시즌에 대비한 졸업과 입학, 승진과 이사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3월달 주요 포인트 무엇이 있을까요? 바로 자녀 3대 보장에 대한 컨셉을 잡아주시면 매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특히 대학에 들어가는 자녀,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에 입학하는 자녀들 같은 경우에는요, 자녀 3대 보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요, 아까 말씀드린 보너스에 대해서 충분히 메꿀 수 있는 비월납 상품의 접근 기법도 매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4월에 보통 예정이율이 변경되기 때문에요, 절판 준비도 하시는 것이 매력입니다. 자녀 신학기와 입학 취업이 있고요. 직장인 경우에는요, 승진, 또한 인사고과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요, 연납을 대비하시는 것도 주요 포인트겠어요. 마지막으로 표준이율과 생명표 변경 절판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4월은요, 15일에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있습니다. 특히 4월에는요, 봄맞이 놀이터, 봄맞이 야유회 등으로 인해서요, 상해 및 운전자보험, 그리고 식목일과 석가탄신일 잊지 않으시면 좋겠어요. 자, 5월은요, 바로 기념일 이슈 컨셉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이에요. 어린이, 어버이날, 부부의 날, 성년의 날, 그리고 특화 상품을 판매할 수 있는 스승의 날과 부부의 날이 있으니까요. 이런 컨셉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1년의 절반이 갑니다. 6월 달이 되었습니다. 6월은요, 육합이라고 하는 개인 보장과 가족 보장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하셔야 됩니다. 하절기 대비해서요, 식중독, 여름 화상에 대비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죠. 또한 이제 휴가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휴가를 대비해서요, 상해, 운전자 보험에 추가적인 보장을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반기인 7월에서 12월은요, 보시는 자료로 참고하셔서 행복하신 2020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